삼성전자가 최근 조직 개편을 통해 스마트폰 사업부 내의 모바일 AP 개발팀을 신설하자 갤럭시 전용 AP 개발에 대한 업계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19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최근 조직 개편을 통해 스마트폰 사업부 내에 모바일 AP 개발팀을 신설했습니다. AP 솔루션 개발팀장은 미국 반도체 기업 퀄컴에서 무선 칩셋 개발 업무를 담당한 적 있는 최원준 신임 MX 개발실장이 맡았습니다. 모바일 AP는 컴퓨터의 CPU처럼 스마트폰의 두뇌 역할을 합니다. 삼성전자는 그동안 DS 부문 시스템 LSI 사업부에서 엑시노스를 주로 개발해왔습니다. 하지만 올 초 갤럭시 S22 출시 직후 불거진 GOS 논란이 AP 때문이란 지적이 빗발쳤고, 특히 엑시노스는 발열, 성능 저하와 수율 등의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결국 삼성전자 MX 사업부는 프리미엄 이미지를 지키고자 올해 8월 출시한 갤럭시 Z 폴드4, 플립4에 엑시노스 대신 퀄컴의 스냅드래곤만 채용했습니다. 내년 초 출시할 예정인 갤럭시 S23 시리즈에도 퀄컴 AP가 100% 쓰일 예정입니다. 이에 따른 삼성전자의 모바일 AP 가격 부담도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모바일 AP 매입액은 전체 원재료 품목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 3분기까지 삼성전자가 모바일 AP를 매입하는 데 쓴 금액은 8조 1,423억 원에 달합니다. 부품 조달 비용이 늘면서 삼성전자 매출에서 원재료비가 차지하는 비중은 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3분기 매출원가율은 62.6%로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4.6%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퀄컴, 미디어텍 등 대외 부품 의존도가 커진 것이 모바일 AP 가격 급등을 부른 듯하다며 기술력이 뒷받침되지 않자 엑시노스 탑재 비중을 낮춘 것이 삼성전자 스마트폰의 원가 절감 경쟁력을 흔들고 있는 듯한 모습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같은 분위기를 고려해 노태문 삼성전자 MX 사업부장은 지난 3월 갤럭시 전용 AP 개발을 공표했습니다. 당시 타운 hall 미팅에서 노 사장은 GOS 논란에 따른 해결책이 뭐냐는 직원들의 질문에 커스터마이징된 AP 개발을 고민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한종희 삼성전자 DX 부문 부회장도 최근 스마트폰을 담당하는 MX 사업부의 글로벌 전략회의에 참석해 원가 절감 등 수익성 중심의 전략 대신 기술력과 브랜드 가치를 끌어올려 프리미엄 시장에 더욱 집중하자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처럼 삼성이 AP 개발팀을 신설하면서 삼성의 AP 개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